우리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우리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신약성경 삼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삼십오 페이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함께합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라는 제목으로 우리 금요 기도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금요 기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오늘 본문을 읽었다시피 무화과 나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화과 나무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십니까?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잘 모르시나요? 그럼 무화과 열매는 어떻습니까? 보신 적 있으시죠? 예. 요즘엔 마트에서도요, 다 무화과 열매를 팝니다. 그죠? 우리 드셔본 적 있나요? 어떻습니까? 달짝지근하고 맛있습니다. 그쵸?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맛있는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요, 구하고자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길을 가다가 시장하셔갖고 한 무화과 나무를 쳐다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가 앙상하게 삐쩍 마른 것이 아니라 잎이 무성하니 아름드리 큰 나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무엇을 찾기 시작하셨냐 하면 열매를 찾기 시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잎이 무성하니 그 잎들을 자세히 살피시고 열매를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찾을 수가 있었나요? 없었나요? 있었나요? 없었나요? 예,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을 하셨는가? 우리 십구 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찾지 못하셔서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아멘. 그런데 성경학자들이요, 이 이야기를 이제 시, 어, 시기, 언제 지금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찾으셨는지를 우리 어, 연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보니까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는 시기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도 잎이 무성하다는 것은요, 조그만 열매라도요 열렸어야 될, 될 때였었다라는 것입니다. 큼지막한 무화과 과실은 없을지라도 조그만 열매라도 있어야 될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찾은 것은요, 큼지막한 열매가 아니라 작디 작은 열매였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그 작은 열매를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은요, 열매를 따먹을 때도 아닌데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찾았을까? 이 말씀은요, 사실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들은요, 하나님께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라 칭함을 받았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유대인들 하나님 백성이라 칭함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유대인들 받았습니다. 우리 어 우리보다 우리는 이방인이고요. 걔네들이 본토 원래 구원받은 백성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걔네들은요, 율법도 받았고요, 하나님 백성들로 칭함 또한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요, 하나님만을 향한 사랑이 없었고요, 또 이웃을 향한 사랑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말씀처럼요, 이들을 향한 메시지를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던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열매 맺지 못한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들아, 너희가 어찌 되는지 잘 보라. 너희가 겉모습만 그럴싸하고 화려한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일컬어지는 너희들이 과연 어떻게 되는지를 보라라고 오늘 말씀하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 저주를 받고 하나님께서 우리 그 자격을 박탈해 이방인들에게 주셨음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금 불려받았은, 불려져 왔는데 우리가 이 믿음을 잘 소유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고 하면 우리 또한 어떻게 될까요? 우리 폐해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 또한 우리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서 징계를 내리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도 때때로 우리 무화과 나무와 같은 유대인들처럼 유다 족속들처럼 속모습보다 겉모습만 치장하며 살고 계시지는 아니하십니까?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열매 맺는 자가 돼야 됨을요, 오늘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속모습을요, 바꾸야, 바꾸어야만 함을 오늘 알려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말씀처럼 우리들에게 우리 열매를요, 갑자기 찾아오셔서 찾으십니다. 그때 우리는요, 작은 모습이라도 분명한 열매를 맺고 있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처럼 열매, 작디 작은 열매라도 맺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지금 입만 무성한 우리 외식하는 자들처럼 살면 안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외식하는 자들처럼 입만 무성하면요, 오늘 우리는요, 먼저 회개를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만 화려한 그 모습들을 다 버려야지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회개하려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로 그래서 기도하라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분명하게 열매를 맺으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요, 겉만 화려한 모습으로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외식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려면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기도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 기도로 우리 화려한 부분, 겉만 치장한 모습들, 외식하는 모습을요, 오늘 벗어버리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십니까? 들어주시지 않습니까? 들어주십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도요, 그래서 기도하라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구하는 것을 다 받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오늘 기도의 시간에 구해야 할 것은요, 오늘 내가 혹시 본문에 나오는 우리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는 아닌지 돌아보시고요, 우리 회개로 기도하며 그 무성한 잎은 떼어버리시고 이제는 열매를 맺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요, 기도하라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분명히 회개해야 됨을 들었고 기도해야 됨을 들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 필요성 또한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팔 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을 보니까요, 좋은 땅에 씨가 떨어지면요, 얼마만큼 결실을 한다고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만큼의 결실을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밭에도 씨가 뿌려지지 않으면 결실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처럼 말씀을 우리가 먹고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음을요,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그러니 우리가 첫 번째로요, 이것을 놓고 우리는 기도하는 자가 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요, 우리가 작디 작은 열매라도 맺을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언제 우리에게서 열매를 찾으신다고요? 갑작스럽게 오늘 밤 찾으실 수 있고 내일 밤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작디 작은 열매라도요, 빨리 맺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만약에 오늘 우리 바리새인들이, 또 유대인들이, 우리 사두개인들이, 우리 제사장과 어? 우리 장로들이 이 말씀을 깨닫고 그들이 회개하며 열매를 맺기 시작했다고 하면요, 그들은 오늘 말씀처럼 영원토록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그 때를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무화과 나무도요, 예수님이 그곳을 지나가셔갖고 자신에게서 열매를 찾을 수, 찾을 줄 알았다고 하면요, 그도 그 무화과 나무도요, 어떻게든지 열매를 맺고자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기와 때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니 오늘 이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시간임을 기억하시고 오늘 작디 작은 열매라도 회개의 열매, 우리 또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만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순절도요, 이제는 정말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이번 주가 지나고 다음 주부터는 우리 고난주간이 시작이고 그 다음에 또 부활주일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은 시간만이라도요, 기도를 통해 우리 열매 맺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요, 오늘 잎도 무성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영성에 말하면요, 시든 무화과 나무가 될 수밖에 없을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기도해서 우리 열매 맺는 성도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또 두 번째로요, 우리가 입만 무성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분명히 말씀을 듣고 나도 유대인들처럼 바리새인들처럼 사두개인들처럼 우리 제사장들처럼 목만 세우고 우리 외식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야지 생각을 하고 회개해야지 생각을 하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 속에 믿음이 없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어느 마을에요, 비가 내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농작물을 다 심고 비가 와야 되는데 점점 농작물은 말아가, 말라가고 있어갖고 그 마을 사람들이 다들 교회로 모이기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과 함께 우리 어, 상의를 합니다. 요 비가 안 오니까 우리 하나님께 기도를 해갖고 비를 달라, 우리 구해보자, 우리 작정을 해보자, 우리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내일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나와갖고 우리 중보로 기도를 합시다라고 목사님이 선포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모이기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독 한 소녀가 빨간 우산을 하나 들고 교회에 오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물어봤다고 합니다. 얘야, 비도 안 오는데 웬 우산이냐라고 물어봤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소녀가 하는 말이, 오늘 기도할 거잖아요. 그럼 비가 올 거잖아요. 라는 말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면요, 응답은 됩니다. 오늘 분명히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소녀처럼 기도할 거니 비가 온다라는 믿음으로 나와야지. 그 소녀 빼놓고서는 아무도 우산을 갖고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것은요, 무엇입니까? 기도는 해도 믿음이 없이 하는 부분이 우리 또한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없이 기도하지 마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는 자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무성한 잎을 제거하기 위해서는요, 그 안에 열매가 있게 하기 위해서는요, 오늘 믿음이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의심하지 말라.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오늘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고 의심하면서 기도하면요, 우리는 여전히 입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살 뿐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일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입만 무성한 사람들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요, 우리 외식하는 자가 되지 않고 또 바리새인들이 되지 않고 회개하여 돌아오는 자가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러기 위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또 세 번째로는요, 믿음을 갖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입만 무성한 자, 겉모습만 화려한 자가 아니라 속에 열매를 가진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분명히 예수님께서 너희가 구하는 것을 다 믿, 믿음으로 기도하면 받으라, 받는다 말씀하셨으니 오늘 우리 지금까지 무성한 입만 있었던 외형적인 모습만 있었던 그 죄된 부분을 회개하고 기도로 나가셨으면 좋, 좋겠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이제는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처럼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 모두 다 무성한 입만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열매로 주님을 기쁘게 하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요, 우리 기도하고요, 우리 아홉 시 반까지 기도하고 우리 주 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아니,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주여 외치면서 통성호 기도드립니다. 주여!